멜트 18 채널에 10판 안에 에픽 안 나오면 해방 열쇠 100개 어때? 아, 오케이. 채널 10판 안에 멜트 18 10판 안에 멜트 18 10판 안에. 형, 열쇠 주고 싶었어. 오늘 여기 안 나오길래 오라 한 거야. 빨리 다른 데 가. 야, 이 안 나오는 거 알고 여기 보낸 거야? 부른 거야? 아니, 아무것도 안 나와. 아, 나는 근데 고집, 나는 약간 그냥 고집 부려볼게. 안 나오는 거 알면서 오게 된 거니까 그냥 에픽 하나 먹을 때까지 고집 좀 부려볼게, 여기다가. 나다. 봐봐. 이게 한우물이야. 한우물을 파야 돼. 이게 여기 파고 저기 파면 안 돼. 그건 바람둥이야. 알았어? 자, 좋았어. 느낌은 좋아. 느낌은 나쁘지 않아. 항상 느낌은 나쁘지 않았어. 하지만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오늘 그 느낌, 느낌적인 느낌, 느낌, 느낌 먹어보겠습니다. 좋은 건데, 좋은 건데, 좋은 거는 좋은 건데 나한테 있냐 없냐가 문제야. 흐름 세트 벨트 있네. 있네. 아, 속세에서 벗어나. 야, 나 기독교야, 이 개새끼야. 안 돼. 안 그래도 교회도 잘 안 나와가지고 하나님이 나 싫어하는데 이런 것까지 들으면 더 싫어하실 거야. 아멘. 아멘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뭐야 이 벨트는? 집행자 벨트? 와, 근데 요원 진짜 먹은 거 없다. 진짜 개쓰레기 캐리. 나와! 그렇지! 연속 2에피. 좋았어. 아, 뭐 좀 먹자 진짜. 열받게 킹받게 하지마. 이게 바로 뚝심이지. 이게 만약에 채널을 옮겼으면 이렇게 연속 에픽 2에피를 못 먹지. 하지만 채널을 옮기지 않고 여기서 계속 돌아왔기 때문에 연속 2에픽을 먹을 수 있었다. 이렇게 이제 정리할 수 있겠죠. 하지만 여기서 필요한 에픽이 나오냐, 필요하지 않는 에픽이 나오냐, 그게 이제 문제겠죠. 그쵸? 중복이냐, 아니면 못 끼는 거냐, 아니면 정말 좋은 거냐.
이 짓이 아니야.
다음에 또 봐요.
자, 소검이에요. 소검. 좋습니다. 소검.
A few moments later.
아까 미션이 뭐였냐면 멜트 18채널 가서 지옥 파티를 10판을 돌는데 에픽이 안 나오면 그 봉자 열쇠 100개를 주겠다라고 얘기했어. 그래서 봉자 열쇠 100개를 받았습니다. 그 봉자 100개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100개이지만 대박이 나면 좋기 때문에 기모지 하기 위해서 마일리지를 쓰려고 하는데 마일리지가 없네요. 10. 그러면 자, 100개만 깔게요. 100개만. 노래 아무것도 안 틀고 그냥 생으로 그냥 스페이스 누르고 있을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이렇게. 아니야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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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왠지 느낌이 칼박이 있으니까 이 칼박으로 이 신화를 돌리면 훨씬 더 극옵을 맞출 수 있을까? 안 될까? 오반가?
응 아니야, 응 아니야, 아니야. 응 아니야, 응 아니야, 아니야.
누가 이렇게 타이밍 좋게 쐈어? 이게 나는 이렇게 생각해. 나는 내 느낌이 그래. 이 모든 건 계획돼 있던 거야. 내가 방송을 키게 된 것도, 내가 시청자의 말을 듣고 멜트 18,000원에 간 것도, 거기서 에픽을 못 먹은 것도, 그리고 못 먹어서 열쇠 100개를 받은 것도, 그리고 그 열쇠 100개가 아무것도 안 나온 것도, 이 모든 건 다 짜여진 각본이었던 거야. 그래서 얻게 된 칼레드박스를 돌렸는데 거기서 가지고 있던 신화의 옵션보다 더 좋은 극옵션이 나오는 이 모든 스토리, 결말.
응 아니야, 응 아니야, 아니야.
배부르다. 그러면 너희들 생각 어때? 안 하는 게 맞아? 그냥 안 하는 게 맞아? 아니야. 이건 운명이야. 5, 7, 4, 9다. 5, 7, 4, 9. 그리고 다 노란 색깔 나와야 돼. 5, 6, 1, 3. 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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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.
아, 망. 5749. 어? 574. 오케이! 됐어, 됐어, 됐어. 5749. 3%, 3%. 3% 차이. 오케이! 4648. 됐지? 5749니까 이건 극이고, 이것만 1%, 1%, 3%, 3% 모자라. 와, 됐다, 됐다, 됐다. 그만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좆될 뻔했다, 씨. 와, 존나 잘 나왔다. 와. 야, 잘 나왔다. 저는 엄청 잘 나왔다. 3%밖에 차이 안 나. 1, 1, 1 차이나. 세 번째 거 그거이고. 오케이. 와, 잘 됐다. 어휴, 큰일 날 뻔했네, 씨. 오케이. 이 모든 거 계획돼 있던 거야. 이렇게 그거 옵션을 뽑기 위해서. 오케이! 와, 좋습니다. 다행이다. 씨, 그만해야지. 아, 그만, 그만, 그만. 유튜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하고요. 그만, 그만. 쫑! 오케이. 여기까지. 그리고 오늘 방송도 딱 여기까지.